왜 진짜 하나같이 말을 그렇게 안 들어 처먹노 진짜. 제가 그게 이해가 안 돼요. 제가 잘못했나요? 누나들아, 여 한 봐라. 엄마 여 김치 국물 숟가락으로 찍어 먹는다. 그러면 공통점이죠. 우리 엄마. 엄마 밥 이거 반찬 없나? 반찬 김치밥이 없나? 오늘 누나한테 전화 안 했나? 전화해가 반찬 사오라 하라 했잖아 내가. 누나 안 왔나? 한번 왔다 가면 하마 쳐사네 진짜로. 어? 저거 식구들 밥 먹을 때 이래 먹는다고 생각해봐라. 당장 뭐 시키거나 반찬 살 끼라. 왜 진짜 하나같이 말을 그렇게 안 들어 처먹노 진짜. 낳아가지고 길러주고, 어? 지금처럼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다 그렇게 키워놨디. 어? 살라 얼마 안 남은 엄마인데 이렇게 신경 안 쓴다. 자기네들 자영들하고 애들이 밥 돌락해가 밥을 어? 이렇게 김치 하나 덜렁 줘라 뭐라 하는고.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. 누나들아, 여 한 봐라. 엄마 여 김치 국물 숟가락으로 찍어 먹는다. 잘한다. 아이. 이틀 전인가 그리고 삼겹살하고 밑반찬하고 사다 놓은 거 그거 뭐 하루 이틀이면 다 먹지. 근데 전화 와가지고 엄마 밥 먹나? 밥 먹었다 하면 뭐 뭔 줄 알고 밥 안 먹어도 엄마가 먹었다고 한다고 내가 그만큼 얘기했건만. 그 내 없을 때는 울진 누나하고 막내 누나 서로서로 전화 통화해갖고 뭐 확인해보라 하든지 뭐 방법을 쓰든지. 이틀 전에 뭐 반찬 시켜놨는데 그럼 이틀 지나면 반찬 다 먹겠네. 그러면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끊지 마라 하고 냉장고에 확인해보라 하고, 그리고 반찬 없으면 시켜주면 배달 시켜주면 되고 올 수 있으면 오고 이래야 되는데 이걸 안 해요. 첫날 만날 내가 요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, 아니 시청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도 집에 부모님 모시고 이렇게 저처럼 모시고 돌보고, 어느 시청자 가족분들은 요양원 계시고 요양병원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직접 돌보면은 형제시간들이 원래 다투긴 다퉈요. 니 잘했니 내 잘했니. 근데 그걸 떠나서 제가 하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나도 우리 엄마고 누나들도 우리 엄마고, 그러면 공통점이 이제 우리 엄마 니네 할 거 없이 신경 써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제가 그게 이해가 안 돼요. 제가 잘못했나요? 제가 비정상인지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 집 왔다고 뭐 챙겨놓고 밥을 챙겨놓고 나가잖아요. 나가기 전에 저녁 물까지 챙겨놓고 가거든요. 엄마가 국을 못 데워 드시니까 제가 데워가지고 이렇게 해놓을 때도 있고, 아니면은 가스레인지에 엄마 물만큼만 딱 부어놓고 엄마 보고 데워 먹으라 하고, 또 밥 먹을 때쯤 되면 제가 전화해가지고 어머니가 또 불 켜놔놓고 깜빡 또 잠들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전화해서 끊지 마라 하고 가스레인지 앞에 바로 앉아갖고 엄마가 보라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 저녁을 먹는지, 그러면 반찬에 뭐, 뭐 남았는지, 엄마 물은 제대로 드시고 있는지, 한 번씩은 이 생수 있잖아요. 이거는 제가 항상 요렇게 두 개 엄마 요렇게 드실 수 있게끔 하고, 요거 다 먹으면 또 요거 물을 또 이, 요즘에는 이게 따기도 못 따시더라고. 그래 요거 따, 제가 따, 따가지고 이렇게 한두 번 정도 올려놔요. 요렇게. 그러면 엄마가 먹고 요걸로 교체해가 드시거든. 근데 생수가 저기 안쪽에 있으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엄마가 그걸 잘 못 찾아 드세요. 그러면 이 물 떨어지면 또 수돗물 먹는다니까. 그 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써야 되는데 희한하게 백 번 천 번 얘기해도 말 안 들어먹어요. 이해를 못 하는가, 아니면 저처럼 감정이 우러나오지가 않는가, 그런 기본적인 생각을 아예 할 수 없는 두뇌를 가졌는가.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저는 답답해, 답답해서 요즘에는 정말 속침을 나거든요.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 집에 연세 드신 부모님 모시면 뭐 형제 없고 뭐 아들이 혼자다 딸이 혼자다 하면 어쩔 수 없이 혼자 다 감당해야 되겠지만, 형제 자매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 이런 고충을 겪지 않게 서로서로 협의 잘해서 잘 돌봐야 됩니다. 잘 돌봐도 뭐 건강하게 오래 살까 말까인데 좀 그래요. 엄마 다 먹나? 이거 곰탕은 맛있지? 반찬 그래, 나는 오늘 엄마한테 누나한테 전화해가 반찬 없다고 싸라고 전화라 카더라 아이가. 아, 참 진짜. 그래, 엄마가 전화 안 해도 딸들이 전화가 그 반찬 뭐 있는지 어제 다 먹나 확인하고, 뭐 자기 각자 뭐 개개인 뭐 일하러 가고 바쁘고 그런 거는 뭐 다 뭐 사람들의 공통점이지. 그거는 다 핑계지. 엄마 마음만 있으면 아무리 바빠도 다 챙긴다, 맞지? 내 말이 맞나 틀렸나? 아니 일하다가도 엄마 신경 쓰이면 생각이 나잖아. 그러면 전화도 하던 동, 그죠? 꼭 와야 뭐 해, 해결되나. 요즘 뭐 시대가 얼마나 많이 좋아졌노. 반찬은 배달도 되지. 꼭 그런 것도 시켜야 한다. 그러면 내가 안 시키면 하마쳐서다. 한 번씩 생각나면 요 들리갖고 반찬 사오기는 하지. 엄마 딸들한테 한마디 해라.
자주 안 와, 안 들어. 자주 와봐라.
여 와가지고 여 김치 하나가 밥 먹으라 해라. 저거 무 봐라 해라. 누나들 아침 점심 밥 다 챙겨 먹고 아이가. 그러면 대충 먹겠나? 그래 밥 먹을 때 엄마 생각 안 나네 이거지. 엄마가 반찬은 무슨 반찬 뭐 잘 드시는지, 엄마 좋아하는 거 뭔지. 아니 그렇잖아요. 보통 사람이라면 내 밥 먹을 때 부모님 뭐 이 반찬 좋아하실 건데 엄마 밥은 뭐하고 먹지? 잘 드시고 계시나? 뭐 그런 생각들을 안 하나 봐요. 그럼 전화해가 안 밥 먹고 밥 먹나 끝. 그 능동적으로 뭔가 안 되나 봐. 꼭 시켜야지 하고. 저는 진짜 반대로 누나들이 저한테 이랬으면 좋겠어요. 아이고 답답하라. 엄마 이거 먹고 되나? 뭐 딴 거 더 뭐 배부리나? 막걸리 한 잔 줄까? 니 치울까?
또 설거지 거리 있네. 아휴, 이것도 삼겹살 먹는 거 나도 바빠가 못 찾는다. 그대로 있네. 자, 이거를 엄마 내 나갈 때 미역국 끓여줘가 이래 놓고 드시라 하고 안 이래 또 다 안 먹네. 아, 반찬이 없다 이제. 뭐 있노? 아, 이거 쌀도 다 떨어져 붙네. 아, 이거 설거지나 또 한 판 할까? 엄마 그래 좀 움직여야 된다. 또 치약 뭉치라. 그래 자꾸 움직여 해봐야 되지. 아, 그거 말고. 자, 여기 치약 내 짜줄게. 그 칫솔 있네. 자, 아니 이래 눕혀라. 그래 흘리잖아. 아니 이렇게. 그걸 이빨 닦듯이 그래. 안에 안 봐라. 그거 봐라 그래. 깨끗하게. 아, 세, 세게 문자라. 세게 세게. 내 할게 나온다. 그 물에 담가놔라. 엄마 내 할게. 엄마 이거 좀 걸어라. 가만 누워있으면 근력 다 빠져갖고 안 된다. 이거 손 씻어라. 이거, 이거. 엄마 이빨 이거 돈 천오백만 원 들이가 임플란트하고 틀리고 하면 많아. 관리를 안 해주는데. 아니 이것도 우리가 밥 먹고 나면 양치하듯, 밥 먹고 나면 양치하듯이 관리해줘야 되거든요. 엄마가 이빨 이거 닦는지 안 닦는지 이, 이것도, 이거조차도 제가 백날 그래 얘기해도 한 번은 안 신경도 한 번은 안 씻고 아예 신경도 안 쓰고. 이번에 이빨 이거 부러졌네 한 개. 참, 진짜. 여러 명이서 나눠서 이렇게 신경 쓰면 얼마나 편하노. 하루씩 교대로 하자 해도 안 하고, 일주일에 삼 일은 아들, 삼 일은 누나 이래 하자 해도 안 하고, 말마마 내 알아서 할게 이하고 내 알아서 안 하는데 뭐. 그래 제가 속 디비지겠어요 안 디비지겠어요? 여 틀리 뭐 있어요? 여, 여. 아, 진짜. 직접 나, 엄마가 직접 낳아준 친딸 맞나 싶다. 와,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. 이거를 발포제인데 요거 놓고 세척을 해야 된다. 이거 뭐지? 아, 팍스덴트.
엄마 이거 하나 까봐라. 음. 요라마요. 기포가 싹 올라온다. 발포 세정제다. 요래 기포가 싹 올라온다 그래. 아, 요즘에는 엄마 집에 오면 뚜껑이 확 열립니다. 엄마 집에 왔는데 뭐 제가 손댈 게 없으면 얼마나 제가 기분 좋겠습니까. 밖에 막 더운데 집에 딱 들어오면 뭐 안 돼 있잖아요. 그러면 막 팍 스팀이 올라옵니다. 와, 이봐라, 막 세척이 된다 이렇게. 우리가 밥 세 끼 먹고 이빨 뭐 두세 번 닦듯이 어머니께서는 자주 원하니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거 씻어줘야 되거든요. 틀니. 그 다음에 입안에 치약 없으니까 손으로 치약 묻혀갖고 이것도 닦아야 되고, 그리고 옆에 식혀야 된다니까. 뭐 이런 것도 신경 안 쓰고, 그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다 신경 쓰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. 누나들 이 영상 보면은 제발 좀 동생 잔소리 한다 생각하지 말고 가슴 깊이 눈, 눈을 감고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. 남동생이 잔소리 한다 생각하지 말고 엄마를 생각해보라고. 곰곰이 엄마만, 엄마가 밥은 잘 먹고 있는지, 반찬 골고루 드시는지, 남동생도 없고 누나들도 없고 엄마 혼자서 밥을 어떻게 차려 먹지, 국은 어떻게 데워 먹지, 엄마 옷은 갈아입었는지, 샤워는 했는지, 씻었는지, 대프리카인데 이 더운데 에어컨을 틀고 끄고 할 수 있는지, 제발 좀 동생이 시켜서 하는 것보다 제발 이제는 스스로 혼자서 생각을 해보라고. 엄마를. 남은 인생 엄마가 좀 더 편하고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각자 뭐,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생각하길 바란다. 시청자 여러분, 혹시나 연세 드신 분, 부모님이나 할머니나 할아버지들 케어하시는 분들 아무쪼록 건강하게 잘 먹고 잘 드시도록 잘 보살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제 다 했다. 개운할 기다 이제.
다 이렇게 고맙게. 시청자 여러분, 살아계실 때 잘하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누구한테 잘하라고?
어? 엄마, 엄마.
<laughs> 아, 시청자 각자 부모님들한테?
<laughs> 어.
<laughs>
그래, 그럼 되지 뭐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